이번 영상에서는 테슬라의 사육팔공 건식 전극 공정의 대량 생산 성공 소식과 기가 뉴욕에서 태양광 모듈 자체 생산을 본격 확대하며 수직 통합을 강화한다는 소식, 이스라엘 교통부가 세계에서 가장 까다로운 도로 환경에서 감독형 자율주행 공공도로 시험을 최초로 승인했다는 것과 캘리포니아 대학 연구가 전기차가 대기 오염 개선에 효과가 있다는 과학적 증거를 제시한 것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의 전문 분석 계정인 밍은 한국 시간 기준 이월 일일 테슬라의 건식 전극 제조 공정 관련 특허 출원이 일월 이십구일에 공개된 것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이 글의 댓글로 건식 전극 공정을 대량 생산 규모로 구현하는 것은 리튬 배터리 생산 기술에서 매우 중요한 돌파구인데 이걸 해내는 건 정말 믿기 어려울 정도로 힘들었습니다. 테슬라 엔지니어링, 생산, 공급망 팀과 전략적 파트너, 공급업체들에게 이 훌륭한 성과를 축하합니다. 라며 테슬라가 마침내 사육팔공 건식 전극 공정을 대량 규모로 성공시켰음을 확인해 주었습니다. 테슬라가 사육팔공에서 반드시 건식 전극 공정을 추구해야 했던 이유는 비용과 효율 때문입니다. 기존 배터리 업계는 대부분 습식 공정을 사용합니다. 습식 공정은 전극 재료를 용매에 섞어 코팅한 뒤 용매를 증발시키는 건조 과정을 거칩니다. 이 과정은 대규모 건조 설비가 필요하고 에너지 소비가 매우 크며 용매 회수와 폐기물 처리 비용도 발생합니다. 특히 건조 공정이 전체 생산 라인의 병목이 되어 공장 면적과 자본 투자가 많이 들어갑니다. 극도의 효율성을 추구하는 일론 머스크가 이러한 비효율적인 과정을 그냥 둘 리가 없습니다. 건식 공정은 용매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분말 상태의 전극 재료를 직접 압착하고 롤링해 전극을 만듭니다. 용매와 건조 공정이 없으므로 공장이 훨씬 작아도 되고 에너지 소비가 적으며 생산 속도가 빠릅니다. 테슬라는 이천십구 년 맥스웰 테크놀로지를 인수해 이 건식 공정 특허를 확보했으며 이를 사육팔공 셀의 핵심 경쟁력으로 삼았습니다. 습식 공정을 계속 썼다면 사육팔공 셀의 비용 절감 목표를 달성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이번 건식 공정의 대량 생산 성공은 테슬라에게 여러 측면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첫째, 배터리 셀 생산 비용을 기존 대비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낮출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사이버트럭, 세미, 사이버캡 등 대량 생산 모델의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직접적으로 기여합니다. 둘째, 공장 건설 비용과 운영 비용이 크게 줄어 기가팩토리의 운영 효율이 극대화됩니다. 셋째, 에너지 소비와 폐기물 감소로 환경 영향이 줄어 테슬라의 지속 가능성, 이미지를 강화합니다. 넷째, 다른 배터리 제조사들이 아직 건식 공정을 상용화하지 못한 상황에서 테슬라는 기술 선도 우위를 더욱 굳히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성과는 단순한 공정 개선을 넘어 테슬라가 전기차 대중화와 에너지 사업 확장을 위한 핵심 기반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직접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어려웠다고 표현할 만큼 오랜 도전 끝에 이룬 결과이기 때문에 내부적으로도 사기가 크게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모 전문가가 몇 년 전 사육팔공 발표 당시에 너무나도 자신있게 그거 안 된다고 말해서 하나의 밈처럼 남아버린 일이 있는데 그분은 오늘 이 소식을 보며 어떤 생각을 하실지 궁금합니다. 유저 비오른 위그포스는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이건 모든 면에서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첫째, 비용 절감입니다. 완전 건식 사육팔공 셀은 전극 비용을 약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낮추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배터리 팩 수준에서는 킬로와트 시당 약 백 달러까지 내려가 차량 한 대당 수천 달러를 아낄 수 있습니다. 둘째, 주행거리와 에너지 밀도입니다. 더 촘촘한 전극 덕분에 에너지 밀도가 오에서 십육 퍼센트 높아지며 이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추가 주행거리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라고 하였고, 유저 안드레아 로메오는 확장성은 발명이 아니라 한계 근처에서 전체 공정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그 문턱을 넘는 것입니다. 건식 전극은 바로 그 문턱을 넘었을 때만 제대로 작동합니다. 그게 진짜 돌파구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테슬라가 뉴욕주 버팔로에 위치한 기가팩토리에서 태양광 모듈 생산을 본격 확대한다고 발표하며 초기 연산 생산 용량은 삼백 메가와트 규모로 시작하며 앞으로 더 늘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테슬라는 태양광 패널을 대부분 타사로부터 공급받았으나 이제 미국 내에서 직접 조립 생산합니다. 테슬라는 이천십육 년 솔라시티 인수 이후 태양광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솔라루프라는 혁신적 태양광 지붕 타일을 개발했으나 생산량은 제한적이었고 일반 태양광 패널은 외부 의존도가 높았습니다. 이번 자체 생산 확대는 특히 일론 머스크의 최근 발언과 밀접하게 연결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다보스 세계 경제 포럼에서 일론 머스크는 중국산 태양광 모듈에 부과된 높은 관세가 미국 내 태양광 배포 비용을 인위적으로 높여 경제성을 떨어뜨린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관세가 극도로 높아 태양광 발전 확대를 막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테슬라가 미국 내 자체 생산을 본격화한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외부 수입 대신 국내 생산으로 전환하면서 관세 부담을 완전히 피하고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른 미국 자체 생산으로 얻게 되는 각종 혜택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설치 비용이 낮아져 태양광 보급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자체 생산의 의미는 수직통합 전략에 있습니다. 테슬라는 전기차 분야에서 배터리와 모터를 직접 만들어 비용과 품질을 통제합니다. 에너지 분야에서도 동일한 원리를 적용하는 것입니다. 파워월과 메가팩 같은 저장 장치에 자체 패널을 결합하면 발전부터 저장 충전까지 완전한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고객은 테슬라 제품만으로 가정 에너지를 독립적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공급망 위험을 줄이고 비용을 절감하며 품질 일관성을 확보합니다. 미국 내 생산은 정책적, 경제적 이점도 큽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미국 내 제조 제품은 세제 혜택과 보조금을 받기 유리하며 이는 시장 확대를 촉진합니다. 동시에 미국 일자리를 창출하고 중국 중심의 공급망 의존도를 낮춥니다. 일론 머스크는 모든 에너지 생성이 결국 태양광으로 수렴할 것이라고 반복 강조해왔습니다. 태양이 지구에 공급하는 에너지는 방대하며 미국 전력 수요를 충족하려면 작은 지역만으로 충분하다고 계산합니다. 그는 중국이 태양광과 전력 생산에서 빠르게 앞서가는 현실을 경고하며 서구가 깨어나야 한다고 촉구합니다. 테슬라의 에너지 사업이 전기차보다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고도 과거 밝힌 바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최근 스페이스X를 통해 지구 궤도에 최대 백만 대의 태양광 구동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위성을 배치할 계획을 추진하는 등 태양을 최대한 활용하려는 행보를 더욱 과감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일론 머스크는 올해 초 있었던 피터 디아만디스의 문샷 팟캐스트에서 미국 내 태양광을 대폭 확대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그는 태양광이 미래 에너지의 핵심 기반이며 미국 전체 전력 수요를 충족하고도 남을 잠재력이 있다고 계산하였습니다. 아리조나와 네바다의 광활한 사막 지역에 강한 일조량을 활용하면 국가 차원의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고도 밝혔습니다. 이러한 비전이 현실화되면 미국은 화석연료에 의존해서 완전히 벗어나 지속 가능한 에너지 생산의 대부흥을 이룰 것입니다. 최근 태양광 비용 하락과 기술 발전이 가속화되는 상황에서 보급 속도가 빨라질 전망이며 그 미래가 너무나 기대됩니다. 유저 에이아이 포지티브 펄스는 연간 삼백 메가와트는 엄청난 규모는 아니지만 미국에서 조립이라는 점이 중점입니다. 순수한 생산량 확대보다는 공급망과 정책을 노린 움직임으로 느껴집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작년 이스라엘 테슬라 차주들은 에프에스디 감독형 출시를 강하게 요구하며 천 명 이상의 서명을 모은 청원을 제출한 바 있습니다. 이에 미리 레게브 교통부 장관은 X에 테슬라 운전자들의 수많은 요청을 받았다며 에프에스디 감독형 사용이 곧 가능할 것이라고 예고한 바 있습니다. 이 같은 배경 속에서 최근 이스라엘 교통부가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감독형 시스템을 공공도로에서 시험할 수 있도록 승인했습니다. 단 사용자 배포는 아직 아니며 테스트를 승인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테슬라 차량이 자율주행 기능을 작동시키되 운전자가 운전석에 앉아 언제든 개입할 수 있는 감독형 방식으로 제한됩니다. 승인은 교통부 모셰 벤 자켄 국장이 주도한 회의에서 결정됐으며 테슬라 이스라엘 대표와 관련 당국자들이 참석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이 시험을 통해 스마트 모빌리티 글로벌 허브로 도약하려 합니다. 미리 레게브 장관은 혁신의 큰 발걸음이라며 에프에스디 감독형 도입이 인간 오류로 인한 사고를 줄이고 도로 안전을 높이는 단계가 될 것이라 강조했습니다. 벤 자켄 국장도 이스라엘이 선도 제조사들의 첨단 기술 시험 장소로 자리 잡았다고 반겼습니다. 이번 이스라엘 승인은 감독형 에프에스디의 공공도로 시험 허가입니다. 테슬라가 이스라엘 도로 환경과 교통 패턴의 시스템을 적응시키기 위한 테스트 단계로 진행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반 소비자 배포와 다르며 소비자 배포는 이 테스트가 끝난 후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테슬라가 주관하는 제한된 시험 프로그램으로 선정된 차량이나 테스터를 통해 데이터 수집이 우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스라엘 도심, 특히 텔아비브와 예루살렘 교통 환경은 세계에서 가장 복잡하고 예측하기 어려운 곳 중 하나입니다. 좁은 골목길, 수많은 보행자와 전동 스쿠터, 공격적인 운전 문화, 빈번한 급정거와 차선 변경, 복잡한 교차로가 뒤섞여 있어 운전자들이 극도로 집중해야 합니다. 이런 환경에서 감독형 자율주행 시스템이 완벽하게 주행한다면 이는 자율주행 기술의 신뢰성을 강력히 증명하는 성과입니다. 가장 혹독한 실도로 조건을 성공적으로 극복했다는 의미로 테슬라의 시스템이 전 세계 다양한 도시 환경에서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이전에 자율주행 규제가 엄격했으나 이번 시험 승인으로 테슬라의 현지 테스트가 가능해졌다는 것이 의미가 큽니다. 이는 유럽연합 규제와 달리 빠른 결정을 보여주며 테슬라의 글로벌 확대에 긍정적인 신호이기도 합니다. 결과적으로 이 소식은 테슬라의 자율주행 로드맵에서 중요한 진전입니다. 이스라엘 차주들의 오랜 요구와 정부의 혁신 의지가 결합해 도로 안전과 모빌리티 미래를 앞당길 전망입니다. 유저 알론 로네는 이스라엘이 테슬라 에프에스디 감독형을 공공도로에서 시험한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테슬라 직원들이 먼저 시험하고 나중에 추가 규제 변경이 이루어지면 일반 테슬라 차량들도 따라갈 예정입니다. 라고 하였고, 유저 요세프 엘 만수리는 이스라엘은 매우 까다로운 환경입니다. 인구 밀도가 높고 운전 문화가 공격적이며 도시 구조가 복잡합니다. 에프에스디가 텔아비브 교통을 해결할 수 있다면 어디서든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번 테스트에서 나오는 데이터는 최고 수준의 밀도를 가질 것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테슬라를 사야 할 이유가 또 하나 밝혀졌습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남캘리포니아 의과대학 연구팀이 최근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전기차를 포함한 무공해 차량이 캘리포니아 지역 대기질을 뚜렷하게 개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연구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유럽 우주국 위성 관측 장비 데이터를 활용해 질소 산화물 농도를 동네 단위로 측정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차량 등록 자료와 결합해 분석한 결과 무공해 차량 이백 대가 추가될 때마다 질소 산화물 농도가 일 점 일 퍼센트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대로 내연기관 차량이 늘어난 지역에서는 질소산화물 농도가 상승했습니다. 이는 전기차 전환이 직접적인 공기오염 감소 효과를 가져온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특히 캘리포니아는 테슬라의 본거지이자 전기차 보급 선도 지역입니다. 테슬라는 캘리포니아 전기차 판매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며 무공해 차량 확대를 주도했습니다. 이 연구에서 테슬라 차량이 직접 언급되지는 않았으나 캘리포니아 무공해 차량 등록 증가의 상당 부분이 테슬라 덕분입니다. 연구팀은 도시 지역에서 전기차 보급이 이미 측정 가능한 공기질 개선을 가져왔다고 강조합니다. 캘리포니아는 전기차 전환에 적극적이기에 이 정책이 지속되면 오염 감소 효과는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테슬라는 단순히 전기차를 판매하는 데 그치지 않고 전체 에너지 생태계를 구축합니다. 파워월과 메가팩 같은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결합해 재생에너지와 전기차를 연결합니다. 캘리포니아처럼 태양광 자원이 풍부한 지역에서 전기차 충전은 대부분 청정 에너지로 이루어집니다. 이는 화석연료 발전소 의존을 줄여 간접적으로 대기질을 개선합니다. 이 연구는 전기차 전환이 공공보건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을 과학적으로 입증합니다. 기름을 태워서 가는 내연기관차에서 배터리로 가는 전기차로 전환하면 공기가 좋아진다라는 얘기를 뭐 이렇게 데이터를 갖고 이야기를 해야 하나 싶기도 합니다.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캘리포니아 사례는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앞으로 무공해 차량 비율이 늘어날수록 공기질 개선 폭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그리고 부가적으로 도심에서 엔진 소리가 줄어들어 좀 더 쾌적해질 것입니다. 유저 필 트로비는 전기차가 훨씬 더 잘 달리고 주유소에 갈 필요가 없는 편리함 외에도 제가 전기차를 바꾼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우리는 지금 너무 많은 가솔린차 배기가스에 둘러싸여 살아서 오히려 그 오염을 느끼지 못하고 매일 그 공기를 계속 들이마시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걸 깨닫지 못한다는 건 정말 미친 일 같습니다. 라고 하였고, 유저 트레버 레그빈스키는 좋습니다. 그리고 소음 공해도 사라집니다. 저는 그걸 원합니다. 내연기관차는 정말 시끄럽고 짜증납니다. 특히 피닉스 같은 대도시에서는 더 그렇습니다. 배기가스 냄새도 소음도 없는 세상을 꿈꿉니다. 라고 하였으며, 유저 제리 조 겐스는 하지만 대부분의 정치인들은 여전히 화석연료 차량과 트럭을 지지하고 전기차, 태양광, 풍력에 장벽을 세웁니다. 그늘은 돈에 매수된 정치인들입니다. 라고 하였고, 유저 제임스는 가장 확실한 증거는 중국입니다. 예전 중국 공기가 어땠는지 기억하시나요? 스모그 뉴스가 매일 웃음거리였죠. 이제는 그러지 않습니다. 그 차이를 못 본다면 사람들이 정말 눈에 멀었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JOONITS 채널은 매일 일론 머스크 비즈니스 소식을 엄선해 십오에서 이십 분 분량의 풀자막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JOONITS 채널에 집중하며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고 싶습니다. 제가 이 여정을 계속할 수 있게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되는 월 천구백 원 멤버십에 가입해 주시면 더 안정적으로 외주 작업에 한눈을 팔지 않고 양질의 영상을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은 영상 아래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항상 응원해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